네, 안녕하십니까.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서 주로 국가수준 교육과정 연구개발, 또 교원 임용시험 관리 운영 등 실질적인 업무를 했었는데, 최근에 교원 임용체제 개선이 필요하다는 많은 여론 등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구체적인 내용은 아마 다른 분들이 많이 발표하실 것 같고, 교육과정 운영이라고 하는 관점에서 개략적으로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우선 교육과정은 지속적으로 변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거는 전체적으로 주기적 변화도 있지만 시기적으로 수시 개정도 있고 세계적인 추세라고 할 수 있는데, 10년 주기에서 수시 개정으로 바뀌는 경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거는 기본적으로 기술, 그 다음에 사회문화 변화가 빠르기 때문에 학교가 거기에 대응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고요. 그에 따라서 교육과정이 급속하게 변화를 계속하고 있고, 교육과정을 운영해야 될 주체인 교사들은 상당히 쉽지 않은 입장에 처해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최근에 우리나라의 코로나19 팬데믹 상황에서 유례없는 학교교육 상황을 맞이하는데, 저는 정말 우리 선생님들이 너무나 역량이 탁월해서 이렇게 어려운 상황인데도 온라인, 오프라인 교육을 병행하면서 지탱을 잘 하고 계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교육과정 변화라고 하는 관점에서 어떻게 조금 선생님들의 입장을 고민을 해봐야 되나라고 하는데, 제가 주로 연구했던 거는 국가교육과정을 바꾸고 현직에 있는 분들을 어떻게 여기에 적응시키는가, 이게 기존의 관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거 플러스 예비교사들 자체가 교육과정에 대해서 훨씬 더 적절한 역량을 가지고 길러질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먼저 미래에 어떤 교육과정으로 펼쳐질 건가? 이건 정말 너무나 많은 논란과 많은 아이디어들이 분출하는 주제이기도 한데요. 저는 좀 상식적으로 봤을 때 창조적인 역량을 아이들한테 길러줘야 되는데 도대체 뭘 가지고 있을 때, 어떤 역량이 있을 때 아이들이 창조적일까라고 했을 때 저는 단지 ICT 기술을 숙달시켜주는 것, 그건 굉장히 부분에 불과하고, 역시 그 원천은 인류의 역사와 문화에 대한 인문, 그리고 문제의식, 그러니까 환경이라든지 사회적 이슈에 대한 문제의식. 제가 서울에서 지금 운전하고 오면서 BTS 얘기를 지금 듣고 왔는데, BTS 노래에 굉장히 많은 그 청소년 10대, 20대 문제의식이 담겨 있다고 하더군요. 제가 잘 몰라서 그런데 그게 전 세계적으로 수용할 수 있는 주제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노래 한 가지에도 이런 그 문화적인 소양 이런 것들이 다 필요합니다. 그래서 학교 교육과정이라는 게 ICT로 다 도배될 필요도 없고 기존에 우리가 잘해왔던 거, 중요한 거 이걸 놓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는 2년 전에 그 교육비평이라는 책에서 글을 쓴 적이 있는데 삼중구조 교육과정을 제가 제안을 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핵심 교육과정은 학교라고 하는 곳이 있는 한 존재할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차원인데요. 이제는 결과로서 교육과정보다도 학습 과정에서 아이들이 뭘 어떻게 배워야 되는가 하는 부분, 그리고 당연히 이제 개별화 맞춤형 이런 부분으로 나아가게 될 것 같습니다. 핵심 교육과정은 저는 이게 교과라고 표현을 하면 가장 상식적으로 받아들여질 것 같은데, 그렇다고 기존 교과 교육과정이 그대로 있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지금 거의 그 의견 수렴되는 부분이 국가교육과정을 대강화 슬림화해야 되는 거, 그 다음에 학교교육과정 자율화 재구성 확대, 그 다음에 교과 간 교과내 선택 확대. 그러니까 이게 세 차원이 서로 다르면서도 서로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희망컨대 교과 교육과정이 학생들한테 문화 전통의 입문인과 동시에 핵심 역량 교육이 돼야 되는, 그러니까 교과 교육 자체도 살아있지만 그 내부로는 많은 변화가 필요하다, 이제 이렇게 생각되고, 두 번째는 어떻게 보면은 뭘 배우냐보다 어떻게 배우냐가 더 중요한 교육과정으로 우리가 고려돼야 되지 않는가라고 했어요. 예를 들면은 메이커 스페이스에서 애들이 제품 만들어내는 걸 제가 보곤 했었는데, 그거 보면서 굉장히 많은 생각을 했어요. 우리 생활에 뭐가 문제인가, 뭐가 필요하지 고민을 하고 같이 탐구하고 도구를 마련하고 기술을 갖다 활용을 하고 하면서 어떤 산출물을 내는 거예요. 그 과정에서 아이들은 몇 학기 교과 배우는 것보다 더 많은 거를 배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과정, 동료들과 협업을 통해서 집단지성을 발휘할 수 있는 경험, 또 협업 능력이나 공동체 역량을 개발할 수 있는 이제 국가교육과정의 학교교육과정에서 이 부분을 굉장히 많이 고려를 해야 되겠다. 앞으로 온라인 교육이 확대되더라도 이 부분을 고민해서 어떻게 언택트 상황에서 집단지성이나 공동체 역량 개발이 가능할까? 그 아이디어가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당연히 개별화 교육과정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필수적으로 패스해야 될 건 최소화시키면서도 원하는 거는 어떤 식으로든 다 배울 수 있게 좀 지원을 해야 된다. 그래서 기존 학교 교육과정을 재구성하는 부분도 있고, 두 번째는 생성형 교육과정이라 그래서 기존 학교 교육과정 문서에는 아예 없지만 아이들이 필요로 하면 그것 자체가 새로운 교육과정으로 들어올 수 있게 해줘야 된다. 사실 경기도교육청 같은 경우 이런 시도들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자세히 소개하지 않기로 하고요. 다만 이와 연관해서는 지금처럼 교과 평가를 지필평가, 점수 이게 아니라 역량을 평가해주는 이제 평가체제의 변화도 필요하다 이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두 번째 주제는 최근에 특수한 상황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교육과정 운영과 교사 문제가 있습니다. 여기서 그 현재 우리 온라인 교육을 저번에 6월 달에 교육부에서 전체 조사를 해갖고 발표한 거 보니까 콘텐츠 활용 중심 수업이라고 하는 이게 제일 많더라고요. 근데 학부모나 언론에서 많이 걱정하죠, 이 부분을. 도대체 그 아이들한테 이걸 꼭 보여줘야 되느냐, 그거보다 애들은 딴 거 보는 거 아니냐, 뭐 온갖 걱정이 있는데, 뭐 이것도 그 급박한 상황에서 적응하느라고 나름 훌륭한 그 활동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우리 선생님들이 더 진도가 나갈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그 문제가 되는 거는 한 측면에서는 이 팬데믹이 미래 교육을 갑자기 앞당긴 부분이 있어요. 우리가 그 4차 산업혁명 말만 했는데 발등에 불이 된 거예요. 그래서 실질적인 고민과 실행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차원이 있고, 반면에 이런 상황이 가져오는 문제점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거기 빨간 글씨로 되어 있는 게 조금 이 부분입니다. 여기서 조금 예상되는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 아는 것들인데요.
저는 저기서 대부분 뭐 극복해낼 수 있다고 보는데 마지막 두 가지는 좀 많이 고민해야 돼요. 정말 아이들의 discipline, 소위 말해서 그 어린 나이에 배워줘야 되는 공동생활의 규칙을 어떻게 학습시켜 줄 건가 하는 부분. 그 다음에 아까도 말했다시피 학습을 뭔가 아이들은 하고 있는데 이거를 온전하게 평가해 주는 거는 어떻게 하면 가능할까? 뭐 우리 평가원 같은 데서 늘 고민하는 문제긴 한데 쉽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큰일 났네. 시간이 없어가지고. <laughs> 그래서 이제 시간 줄이겠습니다. 사람들은 지금 이 페이지에서는 앞으로 어떻게 돼야 된다 그 얘기를 많이 해요. 다른 거는 다 놔두고 두 가지, 하나는 교사 역할에서 코칭하는 거, 그러니까 티칭이 아니라 코칭도 같이 해야 된다고 하는 학습 관리자 관점이 굉장히 중요하고, 또 하나는 마지막 주제죠. 도대체 우리는 그 수업 시간, 학기 이수 개념이 철저하게 출석 시간 수로 돼 있어요. 우리가 초등을 졸업했다, 고등학교 졸업이다 하는 건 다 시간 수 개념이에요. 출석 시간 수. 근데 이제 이렇게 언택트 상황이 되고 다양한 학습 경험을 우리가 용인한다고 했을 때는 다른 종류의 그 평가나 이수 개념을 좀 우리가 도입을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해봤고요. 그러면서 동시에 이제 교사들의 역할 부분이 변화돼야 된다는 고민이 등장하고 있어요. 그래서 거기 뭐 다 하던 얘기니까 지나가고요. 거기서 한 가지만, 도대체 AI teacher 혹은 온라인 콘텐츠가 못 해주는 거를 사람 교사가 할 수 있다고 라고 했을 때 정확히 그게 뭐냐, 그리고 교육과정에서 그 부분을 어떻게 살려가지고 강조를 할 거냐 하는 게 있고요. 이 부분은 이제 현재 교육과정이 변화될 때 어떻게 하느냐 하는 부분인데, 현직 교사들 경우는 R&DD 모형 잘 아시다시피 국가에서 개발하고 연수에서 적용하고, 근데 이게 그닥 성공적인 모델은 아니에요. 그래서 항상 개정 교육과정 취지대로 안 된다, 이게 이제 어려움이 있었고, 그런데 한편으로는 학교 교육과정의 자율성이 계속 강조가 되고, 특히 최근에 팬데믹 상황에서 교사들이 하는 온라인 수업 때문에 교육과정 재구성 필요성이 더 커졌어요. 그러면 교사들 입장에서는 교육과정 전문성이라고 하는 게 더 많이 요구되는 이제 시대가 온 것입니다. 이랬을 때 앞으로 예비교사들 양성기관에서는 뭘 해야 될 건가 라고 했을 때 여러 가지 얘기들을 할 수 있는데, 제가 거기서 제안했던 거는 그 양성기관 교육과 현장 교사가 좀 교육이 연계돼야 된다 하는 부분하고 임용시험 문제가 있습니다. 임용시험이 이제 한계다, 많은 얘기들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뭐 실습기관 확대나 인턴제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ICT 개선 방향, 교원 양성 이제 이따가 많은 실질적인 제안하실 텐데 저는 원론적인 몇 가지 방향만 제안했어요. 첫째는 앞으로 교대가 됐건 사대가 됐건 통합대학이 됐건 양성기관은 미래 교육으로서 정말 선도적인 센터가 되지 않으면 안 된다. 한 대학이 어려우면 좀 통합해서 그런 걸 만들자. 이제 그 제안 하나 했고요. 두 번째는 이제 교사 교육과정을 재검토하는데 중등은 무조건 2개 이상은 전공을 해야 된다. 교육과정 개폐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다음에 또 하나는 아까 전남 사례에서 많이 얘기됐는데 학교 급간의 교육과정 연계가 교육과정 문서에도 안 돼 있고 교사도 안 돼요. 그 부분을 해결을 해야 됩니다. 그게 있고, 그다음에 세 번째는 좀 다른 얘기인데 저는 교육과정이 그렇게 급변할 때는 교사들만 아이들 가르친다 이 생각을 꼭 고집해야 될까? 저 이렇게 하면 교직단체한테 혼날 것 같은데요. 제가 이제 경험했던 사례가 이겁니다. 2015에서 코딩이 갑자기 들어왔어요. 초등학교 코딩을 하는데 한 20, 30년 근무하신 교사들은 티칭이 불가능했어요. 너무나 자기는 생경한 거죠. 그래서 이제 지역사회 센터에서 도와줬던 경험, 중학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학교는 시설이 또 없어요. 이런 것들을 봤을 때 교직이라고 하는 거에 개방, 그리고 밖에 자원인사들하고 협업 가능성을 어떻게 확보할 거냐. 다음에는 시간 없으면 저같이 말 느린 사람들 발표 안 하는 게 좋겠어요. 감사합니다.